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확한 명리, 정신분석적 명리, 정명입니다. 오늘은 요즘 계속 어, 갑자기 문제가 되고 있는 내란 수괴 윤석열의 재판 주심인 어, 지귀연 판사에 대해서 사주를 한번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사일주죠. 정사일주가 아주 강력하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목생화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시조는 제가 어, 정확히 알 수가 없어서 그냥 아무렇게나 이렇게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세 개의 세 개의 연주, 월주, 일지를 통해서 현재 상황을 예, 파악하고 또 미래는 어떻게 될지를 예, 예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만의 관법대로 어, 인간의 무의식이 어떻게 발현되고 어떻게 실제로 살아가는지 그런 모습들을 예, 정신분석적 명리학으로 한번 하나씩 하나씩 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월주, 월지를 확인하면서 이 사람이 계절적으로 어떤 에너지를 받았는가. 해수의 에너지를 받았기 때문에 역시 겨울에 태어나죠. 겨울에 태어나면 예, 이렇게 수기운을 받고 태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차가운 예, 그런 에너지를 받습니다. 굉장히 차가운 에너지입니다. 그렇지만 예, 일주가 정사일주로 굉장히 뜨겁고 강력한 일주로, 그리고 목생화의 일주로 태어났으니까 예, 뭐 크게 어려움 없이 자랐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목생화의 목생화의 에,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굉장히 똑똑하겠구나, 머리가 명색, 명색하겠구나 라는 것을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분은 판사이기 때문에 공직생활을 하는 공무원이죠. 공무원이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국가에 대한 국가 간 어떤 생각으로 이 사람은 공무원 생활, 판사의 생활을 하고 있을까? 이런 무의식을 먼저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연주부터 한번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인, 갑인이기 때문에 아주 굳건하게 서 있죠. 예, 통군에 있고, 자, 그렇다면 이 지장간에서는 무엇이 투출되어 있는가? 예, 가장 강력한 갑이 먼저 예, 투출되어 있습니다. 갑이라는 것은 어떤 성격입니까? 굉장히 주도적이고 자기가 앞장서고 자기가 대장이 되고 자기가 이끌고 자기가 뭔가를 추진해야지만 직성이 풀리는 그런 사람이죠. 그래서 이, 이 부분의 집단무의식, 국가에 대한 집단무의식은 내가 판사를 함으로써 갑의 위치에 있겠다. 나의 권력을 드러내겠다. 라는 그런 욕망이 드러났다. 자기 삶 속에서. 그래서 온전히 갑의 이 무의식적인 욕망이 드러났다. 그래서 그 성취를 한다. 현실에서. 예, 갑, 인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는 또 어떤 것이 토출이 됐습니까? 병화가 정화로서 자기 자신으로 표출이 되어 있죠. 병화가 정화로서. 원래, 원래 무의식은 병화입니다. 병화는 어떤 특, 특징이 있습니까? 자기 자신이 예, 주인이 되어야 됩니다. 자기가 굉장히 빛나고 내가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다른 사람들한테 인기도 많고 화려하고 멋진 어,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 욕구가, 무의식적인 욕구가 밑에 깔려 있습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 판사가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무엇으로 투출이 됐냐? 정화로서 투출이 됩니다. 아, 자기의 무의식이 변형이 돼버렸죠. 현실적인 삶 속에서는 그게 어, 되기가 힘들다. 그래서 음, 양인 정화의 역할로서 자기네 욕, 자신의 욕구를 약간 낮추고 약간 숙이고 다른 사람들에게 눈치를 보면서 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기 힘들겠다라고 생각되니까 예, 자기 윗사람에게 바짝 숙이는 예, 그런 정화의 모습으로 예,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정화는 공평정대한 사람이기보다는 예, 자기 편, 자기한테 잘해주는 사람에게 예, 사랑을 주고 아껴주고 보살펴주고 이런 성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자기의 무의식은 공평정대하고 싶어요. 그렇지만 현실에서는 그런 삶을 살지 못한다 라고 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 다음 가문의 집단무의식. 어렸을 때부터 어떤 환경에서 자라고 어떤 가문의 무의식이 이 사람에게 드러나는가 보면 무갑임이죠. 무갑임. 무갑임 중에 갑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역시 자기가 주도적으로 뭔가를 해야 되겠다, 이런 것이 강한 사람이다. 예, 다시 한번 강해지죠. 예, 갑이 여기서 드러나고 여기서 드러났으니까 굉장히 예, 그런 성향이 강한 사람이구나. 좀, 어, 조용하고 이런 사람이 아니다. 좀 나댄다. 어, 자기 잘난 맛에 산다. 내 멋대로 좀 하고 싶다. 조직도 뭐 이런 분위기가 강한 사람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사, 사화의 예, 지장간은 무병갑입니다.
무병갑 중에 병이 역시 정화로 바꿔서 이렇게 투출되고 있습니다. 예, 역시 마찬가지죠. 병화. 병화는 정말 예, 자기가 인기를 얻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죠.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다. 그리고 또 역마의 기운이 굉장히 강하죠. 예, 이 역마의 기운을 예, 잘 풀어내야 합니다. 이 역마의 기운을 풀어, 풀어내지 못하면 좀 문제가 많이 발생하죠. 그리고 천라지망이 두 개가 있습니다. 천라지망이 두 개가 있습니다. 판사로서 삶을 살면 어, 자기가 법을 지키고 어, 제대로 삶을 살면 어, 판사로서의 역량이 더 높아지는 그런 것이 어, 천라지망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잘 사용하고 살고 있구나 라는 것이 예, 나타납니다. 그렇지만 자기가 판사로 있을 때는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판사직에서 물러나거나 조금 문제가 있으면 이게 천라지망이라고 하는 것은 하늘에서 나를 실시간으로 지켜보고 있다. 마치 씨씨티비가 나를 지켜보듯이 저녁에나 어, 아무도 없는 사람들이 전혀 없는 곳에서 행동하고 있는 것도 하늘은 지켜보고 있다. 그래서 만약 그런 일들이 있다면 다 드러난다. 그리고 죄를 지었으면 그 죄값을 받는다. 라는 것이 바로 천라지망입니다. 예, 전반적으로 본인의 사주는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합충 관계를 보겠습니다. 합은 정관이 정인과 예, 해인의 합이 이렇게 돼 있죠. 예, 인의 합. 공부하는 것과 자기 직장과 이렇게 쫙 묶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해충이 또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흔들거리죠? 충이죠? 예, 사해충. 예, 이 사회가 음, 부인이 될 수도 있고, 어, 뭐 여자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자기 자신의 예, 욕심이 될 수도 있고, 또 직장이 될 수도 있고, 이런 사회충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정관은 어, 직장이자 조직 뭐 이런 것이 될 수가 있죠. 이거에 갈등이 있구나. 그렇지만 또 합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해가 합을 하고 있다, 또 충이 됐다. 그러면 합도 안 되고 충도 안 되는, 그렇지만 이 에너지는 어, 존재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올해 운을 한번 볼까요? 올해 운이 을사, 그렇죠? 갑, 아, 이거는 가짜니까요. 예. 올해 전반적인 예, 서른일곱 살부터 예, 마흔여덟 살부터 오십칠 세까지의 대운이 어, 갑경, 예, 갑경충이죠. 충을 하고 있어요. 예, 갑경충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거 자체가, 자체가 세운과 대운이 또 충을 하고 있죠. 편인과, 아, 아닙니다. 어, 잘못 봤네요. 충은 아니죠. 그 다음에 진, 음, 어, 이것도 시주가 가짜니까 아니고, 그 다음에 사해충이 되고 있습니다. 사해충. 이미 여기서 사해충이 예, 합에 의해서 깨지긴 했지만 약간 어, 영향을 받고 있죠. 그런데 이번에는 예, 확실하게 때립니다. 그래서 이 충의 영향과 이 충의 영향이 더 강해져서 더 이게 어, 폭발적으로 이 충의 작용이 커진다. 그래서 들어오는 사가 굉장히 에너지가 큽니다. 이 에너지가 어, 사해와 예, 해수와 사, 사화가 강력하게 충돌하기 때문에 예, 큰 화를 입게 됩니다. 여기 해수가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음, 그렇지만 사화는 강하죠. 옆에도 같은 화가 이렇게 있으니까요. 강하게 때립니다. 그러면 이 정관이 엄청난 예, 피해를 받게 됩니다. 이 정관이 뭡니까? 직장이죠. 자신의 조직이고 직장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직장에 굉장히 어, 위험한 모습이 보인다. 불안정해 보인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달이 오월 달이죠. 오월 달. 역시 오월 달에도 사가 들어옵니다. 사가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세, 세 개의 사화가 사해충을 빵빵빵빵 엄청나게 예, 공격을 하죠. 오월 달에 큰 사건이 터지겠다. 문제가 발생하겠구나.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이 정화를 가지고 있으니까 예, 계수 칠월 달에는 자기 자신에게 직접적으로 엄청난 어, 영향을 주고 자기 자신에게 큰 충격을 주겠구나 라는 것을 알, 알 수 있습니다. 정계충이 되죠. 예, 약한 불이 비까지 내려가지고 꺼져버리는 그런 상황을 만듭니다. 그래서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칠월달 되면 예, 굉장히 많이 힘들어지겠구나. 오월달은 엄청난 사건이 발생하고 칠월달에는 본인이 그 사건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들어지겠다라고 하는 것을 어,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어, 지귀연 판사의 사주를 어, 전반적으로 분석해 보았습니다. 예.